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 어김없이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시니까요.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해당 차량 고정 댓글에 가격이 남겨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겠습니다. 모니카 추천 매물에서 올라오게 되면 바로바로 판매가 돼버리는 벤츠 자동차 E클래스 차량 가져왔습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는 독일 삼 사 중 가장 best of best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뿐더러 그 인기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이어갈 정도로 많은 인기를 구사하는 차량이기도 하죠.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고 바로 스펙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자동차 E클래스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입니다. 십팔 년 삼월 최초 등록된 이 차량 현재 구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단순 교체 아예 없습니다. 보험이력조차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라서 더욱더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E클래스의 흰색 바디면 더욱더 인기가 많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또한 가성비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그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상품 상태 보여드리면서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E클래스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흰색 바디의 E클래스는 역시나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건 사실적인 것 같습니다. 본넷과 그릴, 라이트, 범퍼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요, 보다 더 깔끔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촬영하게 되면요, 사이드미러, 유리창 선텐, 문콕, 생화기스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모습을 자랑하는 것은 당연지사이기도 하고요. 너무나 좋은 측면부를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어서 후면부도 보게 되더라도요, 후면부 테일 램프나 후미등, 대로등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좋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외부 상태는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휠과 타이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해당 차량 어제 입고돼서 아직 휠기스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보러 오시게 된다면 휠기스는 하나도 없이 깔끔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안내해드리면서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해드리기 전에 시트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차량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 열과 이 열의 시트 상태 너무나 양호하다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핸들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엠블럼이 잘 들어간 핸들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각종 트립에 대한 버튼들도 너무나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핸들 상태 합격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실키로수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실키로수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관점을 중단 센터 fascia로 넘기게 되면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 물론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 다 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그 밑으로는 송풍구가 위치하고 있고요. 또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공조장치 컨트롤러나 각종 미디어 트립, 내비게이션 트립 이런 버튼들도 너무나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컵홀더 부분도 보여드리면서요, 각종 제어 장치가 있는 이쪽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내부 상태도 외부와 똑같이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은 당연지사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E클래스 차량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자동차 E클래스 차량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완전 무사고에 보험료차 아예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찾는 분이 꼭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가성비로 E클래스 구매할 수 있는 기회 꼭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번 이쪽에 띄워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에스케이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게끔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해당 차량 가격 남겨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 E클래스 차량, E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 안내해드렸고요. 그 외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